안녕하세요. 삼도봉 농장의 박이석입니다. 우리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요소, 마그네슘, 칼슘 이것들은 엽면시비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조합입니다. 함께 섞어서 활용하여도 괜찮을까? 이것이 사실 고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소, 황산 마그네슘, 칼슘 비료인 질산 칼슘과 염화칼슘 이러한 것들을 함께 혼용해서 사용해도 괜찮은지 아니면 침전 반응이 생기는지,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활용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료를 혼용해서 사용할 때는 침전이 생기는 것이거나 아니면 작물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실용적인 기준을 제시하여 효율적인 엽면시비를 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장 먼저 이러한 조합이 중요한가 하면 이 세 가지는 모두 엽면시비에 자주 쓰이는 주요한 비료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섞다 보면 침전이 생기거나 아니면 잎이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오늘 알려드릴 혼용 안정성 기준입니다. 각 성분별 화학적 특성을 살펴보면 요소 같은 경우는 중성 분자로서 물에 녹아도 해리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온과 반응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혼용하게 되면 아주 안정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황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물에 녹으면 마그네슘 양이온과 황산 음이온으로 분리되는데 마그네슘과 황을 공급하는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칼슘 비료 중에서도 질산칼슘 같은 경우는 양이온인 칼슘과 음이온인 질산으로 이온화가 되고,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양이온인 칼슘과 음이온인 염소로 이온화 되겠습니다. 이러한 질산칼슘과 염화칼슘 같은 경우를 함께 섞어서 사용하려고 물에 녹게 되면 칼슘 이온인 양이온과 음이온인 황산과 서로 결합을 하게 되어 씨에이에스오포라 해서 석고로 침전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칼륨이 되든 염화칼슘이 되든 함께 물에 희석을 하게 되면 침전물이 생기기 때문에 함께 시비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비료 혼용 가능한지 어떤지 다시 이것을 이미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이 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을 함께 혼용을 하게 되더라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따라서 침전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또한 반응도 없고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 칼슘을 함께 혼용해서 희석을 하다 보면 이것은 황산 마그네슘과 염화칼슘 같은 경우도 함께 물에다 녹이게 되면 이 부분에 있는 황산의 음이온과 이 부분에 있는 칼슘의 양이온과 합해지게 되고, 이 염화칼슘에서는 이 칼슘과 황산 마그네슘의 음이온으로 있는 황산이 서로 결합이 되어 결국은 씨에이에스오포 석고 침전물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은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칼슘, 황산 마그네슘과 염화칼슘 두 개 어느 것도 사실 모두 황산칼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침전이 되기 때문에 함께 녹여서 활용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사용을 한다 한다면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칼슘이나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제한적으로 낮은 농도에서 즉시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황산 마그네슘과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침전 속도가 느리지만 여름철에 잎에 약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황산 마그네슘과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엽면 시비를 꼭 해주고 싶으면 단독으로 단용으로 처리를 하라 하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칼슘과 황산이 칼슘인 양이온과 황의 음이온이 합쳐서 씨에이에스오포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이것이 곧 석고로서 침전이 되기 때문에 잎에 약해를 입는다든가 아니면 노즐이 막히는 이러한 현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을 함께 물에 녹이게 되면 매우 안정적인 반면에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 칼슘이나 염화칼슘을 함께 물에 녹이게 되면 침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각각 일 킬로그램와 일 점 오 킬로그램를 희석해서 오백 리터에 영 점 이 퍼센트와 영 점 삼 퍼센트로 희석해서 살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칼슘 아니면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각각 일 킬로그램 이하, 그러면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아니면 오백 그램 정도를 희석해서 엽면 시비를 해줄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혼합한 후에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도 두 시간 이내에 살포를 해야 되지만 이 황산 마그네슘과 질산칼슘이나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녹이자마자 삼십 분 이내에 엽면 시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엽면시비를 하는 것은 가능하면 아홉 시 이전이나 해질 무렵에 습기가 많은 상태에서 주로 살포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침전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매우 반응이 없기 때문에 피에이치도 안, 안정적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 질산칼슘과 황산 마그네슘을 함께 녹이게 되면 황산칼슘이 침전이 되고 피에이치는 중성에서 약 알칼리성인 반면에 이 염화칼슘과 황산 마그네슘이 함께 섞어지게 되면 약해가 발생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여름에는 특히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정도를 함께 섞어서 활용하겠다 하게 되면 이 이미지에 있는 대로 투명한 컵에 실제 사용할 것을 물과 비료를 준비를 해서 이 순서대로 물, 요소, 그 다음 황산 마그네슘, 칼슘 이 순으로 섞어서 각 단계마다 잘 저어서 함께 모아서 침전이 되는지 되지 않는지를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침전이 되지 않더라도 백 메시 필터로 노즐 막힘을 예방하기 위하여 필터를 활용하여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요소는 분자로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요소를 먼저 녹이고 그 다음 황산 같은 경우를 먼저 녹이고 칼슘은 이가기 때문에 칼슘을 나중에 녹이는 이러한 형태로 우리는 그 테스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실무적으로 어떠한 결론을 내릴 수 있나 하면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을 함께 섞는다는 것은 침전 반응이 없이 매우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한 반면에 칼슘도 함께 꼭 줘야 할 경우는 마그네슘과 칼슘 비료 같은 경우는 삼 일, 오 일 간격으로 차라리 단독으로 단용으로 시간차를 줘서 엽면 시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삼 종 혼합 같은 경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해를 입을 수 있는 위험적인 소지가 많습니다. 특히 칼슘 혼용하게 되면 엽면보다 차라리 관주나 아니면 물비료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분리해서 주는 것도 좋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혼용을 할 때 매우 주의해야지 될 팁을 말씀을 드린다면 이 농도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농도를 낮게 유지하자는 것입니다. 칼슘 비료와 황산 마그네슘 혼합을 할 때 각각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낮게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면 한 오백 리터에 오백 그램 정도 넣어가지고 사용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같은 경우는 피에이치를 반드시 확인하자는 것입니다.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범위를 유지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여름철 고온기에는 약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칼슘 비료를 혼용해서 할 때는 반드시 아침 일찍 시비하자는 것이고요. 근데 혼합 순서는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물과 요소, 그 다음 황산, 마그네슘, 칼, 칼슘 순으로 혼합해서 순서 변경을 이거 하게 되게 되면 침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순서로 혼합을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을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더 요약을 해본다면 한 번에 다 주고 싶어서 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잘못 섞게 되면 효과는 줄고 약해만 발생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앞에서 살펴봤던 대로 요소와 황산, 마그네슘은 함께 섞어서 활용을 하더라도 안전하게 가능하지만 칼슘 비료와 황산 마그네슘을 함께 혼용하다 보면 이 침전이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혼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먼저 테스트하는, 사전 테스트하는 것을 습관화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시간차를 둬서 단독으로 시비하거나 아니면 관주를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살펴보셨던 엽면시비 세 편, 이것을 총망라하여 사과 생육 단계별 수용성 비료를 전체 달을 총망라하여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